안녕하세요. 별다리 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곧 있을 한국의 광복절을 맞이해서 역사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네, 그리고 오늘 함께할 우리 전문가 호사카 유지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33년 전에 일본에서 왔고요. 그리고 2003년에 귀화를 했기 때문에 현재 한국 사람입니다. 근데 아직 한국말은 저 일본 <laughs> 발음이 너무 남아있어가지고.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폴란드에서 온 라디오보다 말이 많은 프셰므스와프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 인사드리는 미얀마에서 온 찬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간다 아니고 와칸다도 아니고 르완다에서 온 모세입니다.
멋있어요.
멋있다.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팬이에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정말 이제 재밌게 보고 있어서 오늘 영광이에요.
그리고 또 오랜만에 오늘 부샘 씨.
네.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요? 예.
오,
야!
올해 4월에 결혼했습니다.
아, 축하드려요.
아, 축하합니다.
품절됐어요.
그럼 오늘은 이제 역사 이야기를 하려고 할 텐데, 저도 멕시코 사람으로서 약간 책임감을 좀 강하게 오르는 것 같아요. 각 나라의 기념일은 언제예요? 그리고 어떻게 보내요? 한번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폴란드는 독립기념일은 11월 11일이에요. 그래서 한국에서 되게 흔한 날이잖아요.
네네.
빼빼로 날인데 폴란드에서 독립 얻은 날이라서 사실은 여기 중요한 게 그 독립은 123년 만에 얻은 독립이라서 폴란드 사람들한테 2차 세계대전보다 이것도 크게 뭔가 기념하거든요.
와.
그래서 되게 중요한 거예요.
아.
왜냐면 그때 그 당시에 주변 국가가 이제 러시아하고 오스트리아, 독일, 폴란드를 지배해서 이렇게 서로 나누고 지배하다가 1세기 동안 폴란드가 지도에 없었어요.
네네. 아.
네.
와. 미얀마는?
네, 미얀마는 영국이 지배를 했다가 또 일본 손으로 갔다가 또 다시 영국이 지배를 하다가 이렇게 하면서 미얀마의 첫 번째 국가 총리가 되는 우누라는 사람한테 오늘부터 미얀마가 완전체로 독립이 되는 국가다라고 선언을 했었던 게 1948년 1월 4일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이 날을 독립기념일로 하고 있습니다.
아.
르완다 같은 경우에는 독립했던 날은 1962년 7월 1일이에요. 그리고 이제 대학살, 르완다에서 대학살도 있었고 그때 대학살 종식된 날은 이제 1994년 7월 4일이에요.
네.
7월 4일은 해방의 날이에요.
네네.
그래서 군인 모여서 막 퍼레이드도 하고 약간 신기한 것도 보여주고 되게 좋은 날이에요. 행사 크게 하는.
그래서 멕시코 같은 경우는 우리는 9월 16일이 우리 독립 기념날인데 9월 15일에 그 멕시코 대통령이 멕시코 쿵 있잖아, 멕시코 시티에 거기 발코니에 나가서 멕시코 국기 크게 이렇게 흔들면서 <laughs> 그 당시 이제 멕시코의 독립운동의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들의 이름을 외치면서 멕시코 만세!
와, 멋있다.
이달고 que viva 이달고! 그리고 밖에 있는 사람들이 viva! 만세라고 하는 거예요.
미화.
그날은 완전 그냥 축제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한국의 8월 15일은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나요?
아, 예. 그 한국의 8월 15일은요, 광복절이라고 해서요, 빛이 돌아왔다 그런 뜻인데, 일본은 그 1945년 그 8월에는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원폭을 맞았잖아요.
음. 음. 네네.
그래서 8월 15일에 일왕이 무조건적으로 연합국에 항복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일본이 항복을 한 날인데 결국은 한국에 있어서는 독립된 날이 된 것입니다.
네.
臣に告ぐ。臣は帝国政府をして米英支ソ四国に対し。
8월 15일은 그 상당히 좀 뭐라 할까, 조용한 분위기 속에서 해방되었다라는 그 의미를 새기는 그 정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음. 음. 네.
반대로 조금 말씀드리면 뭐 일본은 패전한 날이잖아요. 일본에서는 패전이라고 말하지 않고 종전, 전쟁이 끝났다. 끝나서 오히려 좋았다.
종전.
아.
그런 식으로 일단 기념날이기도 합니다.
네네. 아. 각 기념일에 연관된 약간 역사적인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미얀마 얘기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미얀마가 한국이랑 제일 다른 게 한국은 단일 국가인데 미얀마는 다민족 국가거든요. 그래서 독립에 있어서 제일 정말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같은 마음. 모두가 한 마음으로 이렇게 독립을 호소를 해야 되잖아요.
음. 네네.
근데 그런 거를 지배를 하는 사람들이 제일 잘 알죠. 그 약점이 뭔지를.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미얀마 일대 버마족하고 주변에 있는 소수민족들을 서로 이렇게 나누려고 했었죠.
네.
그래서 분할 통치를 했었죠.
아.
실제로도 미얀마가 독립을 시켜달라고 이렇게 호소를 했을 때도 영국이 아, 우리는 버마 일대에만 독립을 시켜주겠다. 근데 이렇게 산쪽 지역에 있는 소수민족들은 여전히 그 우리 권력을 갖고 통치를 하도록 하겠다라고 했는데, 그래서 그 아웅산 장군의 도움으로 이게 어떻게 독립이라고 할 수가 있겠냐 하는 그런 노력 끝에서 이게 독립을 하게 됐죠.
어. 그대로. 네. 음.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사실은 그때만 그렇게 종결이 된 게 아니라 지금 오늘날 현재까지도 이어져 있는 거죠.
그렇. 음.
그래서 지금 미얀마 쿠데타가 터졌잖아요.
네.
이 문제를 어떻게 이렇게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 이후에는 그럼 우리의 자치권, 우리의 권력 그런 거는 어떻게 하냐 이런 문제가 아직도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것들이 다 그렇게 지배를 당했었던 그런 결과물이 아닌가 싶어요.
음.
네.
아.
지금은 이 미얀마의 어떤 상태예요?
네, 2월부터가 쿠데타가 세 번째 쿠데타예요. 사실은 아무런 죄 없는 민간인 향해서 군대에서 총을 쏘고 아무런 죄 없는 국민들이 1,000명 이상이 이 목숨을 잃었고, 근데 지금은 엎친 데 덮친 상황이에요. 세 번째 웨이브가 다시 터져가지고 1,000명 정도가 목숨을 잃고 있었고, 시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나라를 저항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들 길거리에 몇십만 명이 모여서 이렇게 나왔는데 이것 또한 미얀마 쿠데타가 주는 <laughs> 결과가 아닌가.
아, 음, 음,
사실 저는 지금 가족들이 다 몸이 안 좋은 상황이에요. 지금 좀 다들 바이러스에 감염이 돼가지고 조심스러워 하고 있습니다.
음. 미얀마의 분들의 이 감정은 굉장히 복잡하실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많은 일들이 동시에 이제 터지다 보니까 좀,
네. 네. 저도 솔직히 정신줄을 정말 겨우 잡고 있는 상황이에요. 예, 이렇게 일을 하고 있지만 뭐 쿠데타 때문에도 힘든데 지금 이렇게까지 상황이 안 좋아지니까 저도 혼자서 이렇게 막 울기도 하고 또 그러다가 나라도 씩씩하게 또 일어서야지 이런 마음 잡고 또 다시 이렇게 생활을 하게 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좋은 날이 올 거라고 다 믿고 있으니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너무 무너지지 않고 계속
네.
음.
네, 힘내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 르완다 같은 경우에는 민족끼리 분쟁이 꽤 심했다고 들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그 투치 대학살이 있었어요.
네네.
거기서 일단 이제 왔을 때 그 투치가 제일 소수한 민족이어서 아마 컨트롤 할 수 있는 민족이어서 그렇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아,
이제 벨기에 이제 식민지 끝나고 그 이어서 계속 내전을 이어갔어요. 계속 싸우면서.
음,
근데 어느 순간은 이제 잘 살자, 같이 살자.
네.
약간 협상하다가 투치 대통령이 비행기 탔던 비행기 추락해서 이제 사망했어요.
아, 좀 사고가 났구나.
음.
그래서 그때 이거는 투치 했던 것 같아 생각해서 시작점이 됐어요.
아, 음,
그래서 투치 있는 장소에서 막 쫓아다니면서 다 죽였어요. 80, 100만 명 정도 사망했어요.
아,
어떻게 보면은 하루에 10,000명. 네, 그 정도 되게 아픈 역사예요.
아, 네.
네, 그리고 벨기에부터 독립했고 그 이후로 그 일이 일어났지만 어떻게 보면은 역사적으로 파고 들어가면 이제 벨기에 왔을 때 분할 그 통치에서 divide and rule 해서 이제 서로 서로 싫어하고, 근데 원래는 르완다와 부룬디가 뭐 그 민족은 나누지 않았어요.
음, 네.
약간 투치라든지 후투라든지 나누진 않았고 그 벨기에 와서 그때 나누고 나서 그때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네네네. 그 당시 상황이 어땠어요?
그 당시의 상황은 아무래도 같이 살다 보면 가족 중에서 후투도 있고 투치도 있고 그래서 그때 다 죽이고 그래서 죽임을 당했어요.
네. 음. 아,
웃기기도.
네, 가족끼리도. 그래서 학교에서도 학생들이 다 있잖아요. 뭐 투치든
네.
네, 네, 네.
후투든 근데 가리지 않고 다 죽였어요.
아, 너무 마음이 아파요.
잠깐만.
Ibyo yabaza ibyo ngibyo yabibaza abo ngaho bati mwabikoreye iki?
그때 저 2달이었어요.
아, 태어난.
그래서 우리 엄마가 말할 때 이제 애기면은 총소리 같은 거 있잖아요. 그래서 막 항상 막 울고 막 그 큰 소리 나니까 계속 눌리고 엄마가 잡고 그런 상황이었어요.
네네. 아,
사람들이 다 도망가고. 네.
이런 것 때문에 르완다에서 약간 가족 관계나 나이에 대해서 물어보면 안 된다는 그런 내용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네. 아픈 역사가 있으니까 나이는 조금 괜찮은데 예를 들어서 후투냐 아니면 투치냐 이제 어떤 민족이냐 이렇게 물어보면 되게 싫어해요.
네. 아, 아.
약간 정부에서도 그게 하지 말라고 했었어요.
투치족이라는 게 그 유럽인들과 좀 닮았다고 하지 않아요?
약간 나눌 때 되게 방법이 있었어요.
네네.
뭐 코 이렇게 <laughs> 미터 해서 뭐 길면 두치, 뭐 작으면 후투.
아, 네네.
약간 이상하게 했지만 근데 분화를 해야 되니까 이제 코가 크면 이 친구는 다른 민족 돼버린 거니까 이제 뭔가 이제 장벽 생기는 거예요.
장벽 같은 거 생긴 거네.
근데 원래는 잘 지내다가.
일단 한국도 르완다, 뭐 미얀마처럼 식민지배 시절 갈등이 있었던 적이 있었나요? 예.
예, 뭐 한국은 사실 그 1910년부터 35년간 그 일본의 지배를 받았기 때문에요. 그 사이에는 굉장히 많은 일이 있었던 거죠. 특히 일본은 친일파라는 사람들을 많이 만들려고 했습니다.
아, 네네.
그것을 그 한국 사람들 사이에 많이 만들면 한국을 보다 쉽게 지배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리고 특히 그럴 때는 한국 사람들의 지도자를 친일파로 만들려고 했어요. 왜냐하면 지도자를 친일파로 만들면 아래에 있는 사람들을 다 이제 따라온다.
음, 네네.
그런 생각이죠. 그래서 당시 아주 유명했던 그 이관수라는 문학가, 그리고 최남손이라는 3.1 독립운동 때에 독립선언문을 또 만든 분을 또 친일파로 만들어요.
음, 음, 네.
그런 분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결국은 그 한국 사람들끼리 이제 엄청난 갈등이 시작된 거죠.
근데 교수님, 미얀마도 일본에게 침략을 당한 적이 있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이게 두 나라를 침략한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좀 목적이 달랐습니다. 한국은 그 일본의 옆에 있었기 때문에 한국을 완전히 그 지배를 하여서 발판으로 만들어서 아시아로 침략하려고 했습니다.
음,
소련에도 침공하고 그 다음은 중국 전체를 지배하려고 했습니다.
네.
근데 그 일본의 적이 중국뿐만이 아니라 미국, 영국, 프랑스. 근데 특히 영국이 미얀마를 기지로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미얀마에서 그 중국을 지원하는 여러 가지 물자를 보냅니다.
네. 네.
그래서 일본이 그것을 막기 위해서 미얀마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미얀마는 또 영국이나 유럽에서 일본을 침공하는 군대가 오지 않도록 하는 방위선으로 생각을 했고요. 그 한국에 대해서는 완전히 지배하여서 전쟁 후방 기지로 하는 목적이 아주 강했습니다.
네.
폴란드는 아까 말씀하셨지만 세 나라로 나눠서 이렇게 지배를 당했잖아요.
네. 네. 이럴 수는 있었어요.
근데 그때 지배를 그런 식으로 당하고 나서 나중에 2차 세계대전에서도 또 침략을
숨을 한 번 쉬었다가 바로 9월 1일 그 2차 세계대전이 일으킨 건데 폴란드가 아까 미얀마처럼 다문화 민족 나라이었어요.
어,
옛날 사진 보면은 이슬람 사원이랑 그 다음에 교회랑 그 다음에 뭐 다른 종교의 건물들은 주변에 있었어요. 사람들은 뭐 서로 이렇게 차별하고 그러지도 않았고 그러는데 2차 세계대전 이후로 너무 큰 고통을 받았기 때문에
음,
네.
왜냐면은 나치 군들은 대부분 이제 그 소수민족 대상으로 많은 죄를 했잖아요. 그래서 폴란드 사람들은 트라우마 생겨서
어떻게 일이 있었어요?
대표적인 거 하나 얘기를 하자면 아우슈비츠 수용소라는 거 아마 여기 다
아.
네.
들어보신 적은 있겠죠. 그 입구에 가보시면은 Arbeit macht frei라는 문구가 있어요.
네.
노동으로 자유를 얻을 수 있다라는 말인데 그 말이 안 되는 말이죠.
아. 말이 안 되는데, 저.
예, 진짜 말이 안 되는 게 바로 거기에서 그 목숨을 잃은 사람 되게 많았어요.
네. 아.
그 수용소를 사실은 만든 이유가 폴란드를 쉽게 관리하기 위해서 아우슈비츠 1이라는 캠퍼스 같은 거 만들어서 지식인이나 뭐 이렇게 높은 랭크 군인들 넣고 서대문 형무소처럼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아우슈비츠 2가 이제 죽음의 캠퍼스예요. 그 다음에는 아우슈비츠 3은 그 강제 노동시킨 공장 같은 콤플렉스인데 거기에서 이제 사람들은 힘이 빠지고 이제 더 이상 못했으면 그러면 가스로 죽임을 당하거나 뭐 여러 가지 되게 잔인한 일이 일어나는데 그 당시에 일본 군인들이 아시아에서 만든 모든 그 일들은
음,
네.
비슷해요. 뭐 실험이나 약간 그런 것들, 예, 독일 사람들은 제 주변에도 몇 명이 많은 사람들이 희생했다고 했는데 그나마 뭔가 남은 게 있다.
음, 731 부대.
왜냐면 뭐 약이나 이런 거 있다. 근데 저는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는 러시아군도 마찬가지로 대표적으로 얘기하자면 zbrodnia katyńska라고 하는데 카틴이라는 도시에 학살을 했는데 그 도시가 러시아 영토에 있어요.
네.
거기에 작은 숲에 이제 많은 그 군인들이나 의사들이나 시민들 모여서 거기 대학살을 한 거예요. 결국에 러시아가 사과를 했지만 그게 공식적인 사과라기보다 좀 애매했어요. 그리고 보상금이나 이런 것도 애매했고 그래서 아직도 폴란드 사람들이 독일보다 러시아가 조금 뭔가 아직 남아있다는 그런 마음이에요.
계속 폴란드 얘기를 들으면서 정말 우리나라 얘기를 듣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정말 마음이 안 좋은데요. 저도 어릴 때 뭐 그러니까 미얀마에서 만든 영화를 본다고 하면 그 항상 마을에 영국군 아니면 일본군 군인들이 쳐들어와요. 생각나는 게 그런 장면밖에 없는 거예요. 그 정도로 이렇게 좀 상처와 공포를 계속 그렇게 남긴 것들이죠. 사실은 한국에서도 그런 것들이 다 이어졌었고, 그래서 악랄한 방법은 다 똑같구나 그런.
그렇죠. 이게 정말 일부만 얘기한 건데 너무 가슴이 아파요, 이 얘기를 하니까.
예, 예.
교수님 실제로 어떠세요? 이 우리 얘기 들어보니까.
예, 한국에서는 그 폴란드가 사실 한국하고 굉장히 비슷한 부분이 있다. 그런 이야기 많이 합니다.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일본은 한국을 이용하려고 했죠. 뭐 기본적으로 예를 들면 참정권이라든가 한국 사람이나 대만 사람에게는 그런 기본적인 권리를 주지 않으면서 징병을 합니다. 전쟁도 나가라고. 특히 조선 사람들을 그 일본의 탄광으로 많이 데려갔어요. 가장 어마어마하게 그 불법적인 이용은 그 위안부였죠.
네.
여성들을 그 특히 속여서 데려가고 부대에 가면 뭐 군인들이 있으니까 도망갈 수 없는 상황에서 최전선에는 한국인 위안부들이 다 있었습니다. 언제라도 죽어도 되는 그 장소에는 거의 한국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미얀마에 들어가서 미얀마에서도 그 일본은 그 위안부를 만들었어요. 일본군이 갔던 모든 지역에 위안부가 만들어집니다.
근데 지금까지 이제 사과에 대한 얘기를 계속 나왔던 것 같은데 지금 상황은 어떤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본은 일단 형식적인 사과는 몇 번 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게 형식적이라는 이유는 정말 우리가 그 죄를 지었다. 이것은 없습니다. 한 번도 지금까지.
아, 그 이제 사과 같지 않은 사과.
이게 한일 간의 근본적인 문제가 여기에 아직 있는 것입니다.
군대 위안부 동원에 강제성이 있었음을 처음으로 인정하고 사죄했습니다.
心からお詫びと反省の気持ちを申し上げる。
역사적 사실까지 부인하는 일본의 한계.
일본군 위안부 강제 연행의 증거가 없다는 입장을 거듭 밝혔습니다.
何ら変更はありません。
일단 르완다 같은 경우에는 언어 같은 경우에는 따로도 르완다어 있는데 공식적으로는 옛날에부터 다 프랑스어 돼 있었어요. 교육 같은 경우에도 그냥 르완다어 공부하는 게 아니라 프랑스어 공부하는 거예요.
프랑스어를.
네, 그래서 그 부분도 아마 흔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제가 한국에 왔을 때만 해도 일본말이 많이 남아 있었어요. 예를 들면 벤토라든가 그 도시락인데 오뎅 같은 것도
오뎅.
그렇고.
여기는 지금 뭐 오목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네.
토목 콘사 현장에서는 거의 그 일본 말이 아직도 그 쓰인다고 합니다. 근데 그것을 많이 지금 그 바꿔나가고 있거든요.
네네.
역시 언어의 그 흔적이라는 게 아직도 굉장히 많이
네.
그렇죠.
남아 있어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뭐 문화적으로도 저희도 다 그렇게 혼돈이 됐죠. 사실 미얀마가 동양 국가잖아요. 되게 어떻게 보면 한국보다 아직도 더 보수적인 국가인데 미얀마 속에 서양 국가가 있어요.
네네. 음.
영국이 있어요.
아. 네네.
지하층 위에가 1층이잖아요.
네.
근데 미얀마는 한국으로 치면 2층이 미얀마에서 1층이에요.
그렇죠.
왜냐면 지상에 있는 층의 이름이 그라운드 플로어예요.
어, 아하,
그게 영국식이거든요. 키가 몇 센치냐. 여기서 몇 미터만 가면, 근데 저희는 키는 피트.
아, 센치 단위를.
거리상 킬로미터 안 쓰고 마일 써야 돼요.
마일.
그래서 저는 몇 마일 하면 저는 바로 감각이 오거든요.
아, 아,
근데 메타 하면
아, 너무 공감한 얘기인 것 같아요, 저한테. 왜냐면 아까 1층, 2층 얘기하셨잖아요.
네네.
그건 우리도 똑같아요.
네.
근데 그건 우리 스페인한테 우리가
네.
아,
침략을 당했잖아요.
네네네.
결국에는 그 유럽 문화이지 않을까 싶은데 멕시코 안에 있는 그 전통 중에도 뭐 멕시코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뭐 죽은 자들의 날이라든가 우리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뿌리를 살펴보면 스페인이 있어요.
네. 네. 그렇죠. 네. 음. 음. 문화적으로 혼동을 이렇게 남겨주는 것은 어떤 대가로도 해결을 할 수 없는 그런 문제인 것 같아요.
멕시코 같은 경우에는 독립된 지가 200년 벌써 됐기 때문에 그 아픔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도 벌써 이 세상을 떠났어요.
네네.
이 새로운 시대들은 그냥 세상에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내 문화다, 내 언어다 생각을 하지만 그러지 않다는 거죠.
네. 맞아요. 그렇죠.
돈에도 그 독립운동가가 들어가 있는 사례가 있을까요?
저는 아마도 유일한 국가일 수도 있는데요.
네. 네.
미얀마가요. 아웅산 장군이 주요 인물이라고 했잖아요.
네네.
그래서 전에 미얀마 화폐에 아웅산 장군과 미얀마 국가 위인들이 다 적혀 있었어요. 지폐에.
오.
그런데 쿠데타가 터지고 어느 순간 미얀마 화폐를 보시면 사자가 있고 코끼리가 있어요. 그래서 <laughs> 미얀마에서는 그런 얘기를 하죠. 아, 지네랑 똑같은 것들을 화폐에다가 찍혀놓는구나.
<laughs>
아웅산 장군의 화폐를 갖고 있는 사람도 잡혀가고,
우와.
음.
그 아웅산 장군의 딸이 또 이게 민주화 운동가잖아요. 그분의 이름만 대도 깜방 가고 콩밥 먹고.
음.
사실은 이 미얀마 돈 얘기할 때마다 저는 진짜 너무 창피해요. 너무 창피해요.
일본 돈을 기억하십니까? 안 쓴 지 좀 오래되셨.
아, 일본 돈은 예, 옛날에는 예를 들면 이토 히로부미라든가 한국을 침략한 사람이 화폐에 있었어요.
네. 네네. 왜 나와요?
예. 근데 그러나 지금은 그 사람 사라졌고
음,
어.
그런 침략하고는 관계없는 문화인을 조금 그 소설가라든가 그런
어.
음,
식으로 하고 있어요.
한국 돈에는 운동
네네.
한국 돈에도요, 독립운동가가 없어요.
없죠? 네. 없네요.
이게 그 지금 사실상 여러 가지 그 논쟁거리예요.
그러네.
네.
누군가를 거기에 뭐 김구 선생님이라든가 올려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렇죠. 아.
우리 나라를 빼앗겼던 그 아픈 역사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했는데 요즘 시대에 살고 있다는 거에 대한 좀 감사한 마음을 또 느낄 정도로 좀 강하게 받았던 것 같아요.
음,
이 각 나라의 독립기념일과 그 역사까지 좀 우리가 자세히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어떠셨어요?
저는 이제 르완다 대표할 수 있어서 되게 영광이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나라 그냥 역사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미얀마 사람이기 때문에 미얀마를 대표해서 미얀마 얘기를 들려준다고 나왔지만 오히려 제가 좀 더 다른 나라에 대해서 배우고 가는 것 같아서 정말 뜻깊은 그런 기회를 갖고 가서 너무 좋고요. 좀 더 공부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네, 가서도
항상 그리고 계속 얘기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 해요. 왜냐면은 일본도 그렇고 독일도 그렇고 그렇게 먼 나라들인데도 똑같은 짓을 동시에 한 거잖아요. 뭔가 이렇게 합의해서 똑같은 거 하자 그런 거 아니라 그 예전부터 까먹지 말고 다시 일어나진 않게끔 우리가 계속 얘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네. 좋은 말씀이십니다. 교수님 어떠셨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 예. 또 제가 또 원래는 일본인이었기 때문에 일본이 또 옛날에 미얀마의 한 침략 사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을 다시 오늘 또 상기해가지고 좀 더 많이 공부를 해야 되겠다. 그렇게 느꼈고요. 또 한국 사람이 된 입장으로서는 폴란드는 그 한국하고 대단히 비슷하기 때문에 그 한국하고 폴란드는 계속 그 좋은 그 관계를 맺어야 된다.
네.
예, 그런 식으로 좀 많이 느꼈고요.
이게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잊지 말아야 돼요. 결국에는 그 기념일, 기념날을 이렇게 만든 이유는 그거를 위해서잖아요. 까먹지 말라고. 지금 보고 계신 그 한국 그 시청자 여러분들도 광복절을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제 별다리 연구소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예, 여러분들은 이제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한국 독립운동가 중에 혹시 기억나시는?
너무 많아가지고요.
너무 많죠.
그러나 역시 가장 유명한 사람이라고 하면 김구인데요.
그렇죠.
그래도 김구 선생님 아래에 있었던 윤봉길 의사로서 알려져 있어가지고 그 일왕 생일 축하 행사를 한 것입니다.
네네. 네네네.
네, 거기에 도시락으로 위장시킨 폭탄을 들고 가서 이것을 보고 있었던 중국 국민당의 장제스가 감욕을 합니다.
네네.
왜냐하면 100만 중국군이 못했던 것을 한 사람의 조선 사람이 했다. 일왕의 상징으로 무너뜨렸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사건이었습니다.
네네.